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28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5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23명이 확인이 되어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4,203명입니다. 서울 종로구 소재의 신명투자와 관련하여 방문자의 동거인 1명이 추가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총 10명입니다. 서울 송파구 지인 모임 관련하여 지표 환자가 7월 23일 확진 후에 접촉자 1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총 7명입니다. 서울시청 확진자와 관련하여서는 밀접 접촉자 17명에 대해서는 검사 완료 후 자가격리하였고 확진자가 근무했던 11층 근무자 171명 전수검사를 실시를 하고 11층 수시 방문자 174명에 대해서는 선제적인 검사를 실시할 예정이며 감염 경로에 대해서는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해외 유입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규로 확진된 해외 유입 확진자는 23명으로 검역 단계에서 10명이 확인되었고 입국 후 지역사회에서 자가격리 중에 13명이 확인되었으며 이 중 내국인은 14명, 외국인은 9명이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금주부터 방학이 시작됨에 따라 3에서 18세 아동의 확진자 현황을 분석하고 안전한 방학을 보내기 위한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립니다. 5월 1일 이후 3세에서 18세 사이의 아동의 확진자는 총 111명이며 연령별로는 3에서 6세가 18명, 7에서 12세가 47명, 13에서 15세가 23명, 16에서 18세가 23명이었습니다. 주요 감염 경로는 가족 간의 전파가 67명, 60%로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원 및 학습지, 가외 등에서 18명, 16.2%였으며 PC방, 노래방, 종교시설, 식당 등의 다중이용시설에서 감염된 경우가 9명 순이었습니다. 방학 기간에는 학원에 있는 시간이 늘고 PC방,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 이용이 증가하여 방역 사각지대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코로나19를 예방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수칙과 반드시 피해야 할 세 가지 수칙 준수를 당부를 드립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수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학원 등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기. 두 번째는 손소독제를 이용하거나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자주 손 씻기. 사람 간 거리는 2m 이상 유지하기 등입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세 가지 수칙은 열이 나거나 기침 등 몸이 아프면 외출하지 않기, PC방, 노래방 등 밀폐, 밀집, 밀접한 장소는 방문하지 않기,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 만지지 않기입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일상과 방역의 균형점을 찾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해외 유입과 국내 감염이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국내 감염이 약간 감소하여 다행이지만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여름 휴가와 방학으로 사람 간의 접촉과 활동이 많아져 코로나19 확산의 위험도 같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유행 이후에 처음 맞는 여름 휴가와 방학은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휴식과 안전 그리고 건강을 최우선적으로 챙길 수 있도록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립니다.